안녕하세요. 평범한 수학 문제풀이 백쌤입니다. 오늘은 들이와 무게에 관한 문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문제를 풀기 전에 우리 친구들 잠깐 멈추고 문제를 먼저 읽어보고, 이제 여러분들이 스스로 읽어보고 먼저 풀어보고 그런 다음 다시 선생님 시작 버튼 눌러서 선생님 설명하는 거랑 비교해보고 여러분들의 문제로 만드는 거예요. 아셨죠? 그냥 선생님이 문제 푸는 거 듣지만 말고 멈춰서 읽어보고 풀어보고 다시 오세요. 오케이. 그래서 이 문제를 이렇게 풀려고 하는데 선생님이 맨날 문제 푸는 방법, 문제를 잘 읽는다, 꼼꼼하게 개념을 생각하면서 읽는다, 말을 그대로 식으로 만든다, 수학 문제풀이의 비법, 원칙 이런 것들을 선생님이 항상 얘기를 했는데, 이번에는 다른 원칙, 사실은 같은 원리인데 다른 과목에도 적용할 수 있는 방법을 하나 알려주려고. 어떻게 보면 이게 혼자 공부하는 사람들의 노하우, 아니면 내가 아직 누군가한테 배운 게 아니니까 예습하는 방법, 이런 게 될 수도 있고, 그냥 편하게 혼자 공부하는 사람 혼공, 우리 혼공 노하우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 거기에서 선생님이 이 수학 문제풀이법도 이렇게 만들어낸 거거든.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되냐? 우리 혼공 노하우 첫 번째, 관찰하는 거야. 관찰. 문제가 됐던 개념이 됐던 일단 우리는 학생이니까 어떤 과목을 공부할 때 교과서를 관찰하는 거지. 뭔 말이냐? 교과서를 잘 읽어보는 거야. 교과서에 쓰인 말을 읽어보면서 우리 여기에 있는 모든 단어들, 그 문장의 뜻 다 이해하는 거 아니잖아. 처음 봤을 때. 그치? 그러면 걔네들에다가 표시를 해놓고 일단 넘어가. 다 읽을 때까지. 뭐 한 장이 됐던 한 챕터가 됐던 어떤 일정한 부분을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은 일단 표시를 해놓고 쭉 넘어가는 거야. 그러면서 여기에 어떤 말이 쓰였나 관찰을 하는 거지. 여기까지 이해되죠? 별거 없지? 책 읽듯이 그냥 쭉 읽으면서 모르는 거 체크하고 이렇게 표시해서 넘어가. 이게 첫 번째 단계, 관찰. 그 다음 두 번째, 해석. 어떻게 하냐? 아까 우리가 모르겠다고 표시했던 단어 아니면 문장 이런 것들을 찾아보는 거야.
이 단어의 뜻이 뭐지? 예전에는 이제 우리가 옆에 사전을 놓고 공부했는데 요즘에는 얼마든지 그 찾을 수 있잖아. 스마트폰. 거기 네이버 같은 데 검색해가지고 이 단어의 뜻이 나온단 말이지. 그래서 이 단어의 뜻을 알면 이게 무슨 말인지 이제 이해가 되겠지. 오케이? 마치 우리가 영어 독해 공부하듯이 독해할 때 처음부터 모르는 단어 하나씩 하나씩 여기에 신경 써가지고 이걸 일일이 다 해석하려고 하면 시간이 오래 걸리잖아. 이 문맥, 이 글의 흐름에 맞춰서 아, 이 말이 무슨 말일 거다라고 일단 생각하고 넘어가고 나중에 그 단어들 체크해서 나중에 단어들 따로 암기하고 이렇게 공부하잖아. 똑같아. 일단 넘어가서 관찰을 했다면 이번엔 돌아와서 걔네들을 해석하는 거지. 아, 이 말이 이 뜻이구나, 이 뜻이구나. 오케이? 그럼 이 해석한 상태에서 다시 한번 읽어보면 훨씬 더 매끄럽게 읽히겠지. 여기까지 이해되나요? 첫 번째 관찰, 그 다음 해석, 마지막 이제 적용하는 거예요. 적용. 교과서 같은 경우에는 바로 이제 예제, 이런 개념들이 어떤 식으로 문제에서 얘네들이 사용되나요? 적용되는 문제들이 나오겠지. 그 문제들을 풀어보면서 적용할 수 있는 거야. 이해되니? 그래서 관찰, 해석, 적용 이 3단계를 어떤 과목을 공부하든지 이 기본적인 틀 안에서 여러분들이 뭐 조금씩 변형해서 쓰든지 자기한테 맞춰서 과목별로 변형해서 쓰든지 그것들은 이제 여러분들의 능력이고, 여기 딱 이 틀 안에서 우리가 혼자 공부하든지 예습을 하든지 하면 될 것 같아. 다시 한번 우리 혼자 공부하는 노하우, 관찰, 해석, 적용. 오케이? 그리고 이제 선생님이 그걸 수학 문제 푸는 법에 선생님이 그 단계를 그대로 적용한 게 요거. 문제를 잘 읽는 거야. 꼼꼼히 관찰하는 거지. 그치? 그러고 나서 해석은 거기에 관련된 개념들이 나오면 그 개념들을 머릿속에서 떠올리는 거야. 아, 이 말의 뜻은 뭐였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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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관련된 개념, 그 용어가 가지고 있는 특성, 뭐 도형이라든지 이런 것들의 특성을 이렇게 떠올리는 거지. 그 다음에 이제 적용은 걔네들을 가지고 그 바탕을 가지고 그대로 문제에다가 말을 식으로. 이해됩니까? 오케이. 그러면 오늘 또 문제를 해결해 봅시다. 물이 가통에 2리터 800ml가 들어있네. 나통에는 4리터가 들어있대. 그러면 머릿속에 우리 통을 이렇게 상상하는 거지.
아, 가에는 2리터 800ml, 얘는 4리터. 아, 그러면 보통 리터, 밀리리터가 있으면 단위를 통일해서 뭐 2.8리터라고 해도 되고, 아니면 2800ml라고 해도 되고, 단위를 통일시켜 주는 게 좋아. 그런데 우리가 소수점 찍는 게 아직 헷갈리니까 단위를 우리 좀 숫자가 크더라도 2800ml라고 해보자. 2800ml가 여기엔 들어있고요. 이 통이 가네. 나통에는 얘보다 조금 더 많이 들어있네. 4000ml가 들어있겠지. 이런 걸 이제 머릿속으로 상상을 하는 거야. 아니면 선생님처럼 옆에 문제 풀다가 옆에다 이렇게 그리면 돼. 오케이? 들어있는데 이 두 통에 들어있는 물의 양을 똑같게 한대. 얘가 더 많이 들어있고 얘가 더 조금 있는데 얘랑 얘랑 서로 똑같은 물이 양이 맞게 한대. 그러면 얘가 많이 들어있으니까 얘가 얘한테 물을 이렇게 부어주면 되겠지. 오케이? 이 과정을 머릿속으로 상상하는 거야. 그치? 이게 이제 해석하는 거야. 문제를 천천히 꼼꼼하게 읽는 게 관찰. 여기 물의 양을 같게 하려고 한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되겠지? 아, 부어주면 되겠구나. 이렇게 해석. 그러면 나통에서 가통으로 물을 몇 밀리리터 옮겨야 하는지, 그치? 얘가 많으니까 많은 거에서 적은 쪽으로 옮겨줘야 서로 양이 똑같겠지. 이게 이 말을 그냥 그대로 이렇게 머릿속에서 그림처럼 생각하는 거야. 여기까지 이해됩니까? 그러면 이제 이 방법들을 한번 고민해 보자. 우리가 실제 생활에 있었으면 이렇게 투명하게 계량된 컵들이 있으면 눈금이 표시되니까 4리터 있는 애를 이렇게 조금씩 부어가면서 높이를 이렇게 똑같이 맞추면 될 거야. 그치? 근데 지금 여기서는 그럴 수가 없는 환경이야. 그래서 이렇게 계산으로 그 양을 맞춰야 돼. 그러면 일단 얘네들이 똑같은 다 물이니까 선생님이 한 두 가지 방법으로 설명을 해줄게. 먼저 첫 번째 방법은 얘를 일단 2800ml로 맞추는 거야. 나를 2800ml로 이렇게 맞추면 이 남는 물은 잠깐 다른 데다가 이렇게 넣어 놓을 수 있겠지. 이해돼? 그러면 가도 2800ml가 되고 나도 2800ml가 되지. 그러면 남는 물은 얼마일까? 원래 4000ml에서 2800ml를 빼면 1200ml가 될 거야. 여기까지 이해되니? 4000ml에서 2800ml로 가랑 똑같이 맞췄어. 그러면 남는 건 1200ml를 잠깐 이쪽에 덜어 놓는 거야.
오케이? 그런 다음에 여기 가하고 나의 물의 양이 같게 하려고 했으니까 얘를 똑같이 나누는 거지. 얘를 반으로 딱 2로 나누면, 반으로 나누면 600ml가 되겠지. 그래서 600ml를 얘한테 넣어도 되고 얘를 얘한테 넣으면 2800에서 똑같이 600씩 들어왔으니까 전체 양은 얘는 3400ml가 될 거고 얘도 3400ml가 되니까 두 통에 들어있는 물의 양이 똑같아지겠지. 여기까지 이해되나요? 오케이. 그래서 우리가 나에서 가로 물을 몇 밀리리터 옮겨야 하는지 했으니까 원래 내가 4000ml를 가지고 있었는데 그 중에 1200ml를 이렇게 딱 덜어놓고 600ml만 얘한테 주는 거잖아. 그치? 그러면 원래 내가 가지고 있던 거에서 600ml만 줬으니까 답은 600ml가 되겠지. 응? 아니면 여기서 이렇게 내가 원래 4000ml였었는데 3400ml가 되면 똑같아지니까 여기서 여기 빼도 600ml가 나오지. 내가 600ml만 얘한테 주면 가하고 나가 서로 똑같아진다. 여기 600ml를 주는 거야. 1200ml를 빼놨다가 내가 다시 600ml를 받았으니까 가한테는 600ml만 주면 되는 거지. 이해되나요? 오케이. 이렇게 해도 되고. 다음. 똑같은 문제. 그러면 여기에 2800ml가 있고 여기에 4000ml가 있어. 그러면 이 둘을 그냥 일단 합쳐. 합치면 얼마가 될까? 합치면 6800ml가 되겠지. 여기까지 이해되니? 그래가지고 얘를 똑같이 반으로 나누면 되잖아. 그래서 얘를 반으로 딱 나누면 3400ml가 되겠지? 그래서 이 3400ml 가통을 가에다가 3400ml를 다시 채워놓고요. 나에다가도 3400ml를 다시 채워놔.
그럼 서로 양이 똑같아지잖아. 이해되니? 오케이. 그러면 나는 원래 4000이었는데 3400으로 줄어들었지. 그럼 얼마를 줄어든 거야? 600ml가 줄어들었겠지. 그래서 나에서 600ml를 가에다 넘겨주면 서로 똑같은 물의 양이 되겠지. 요렇게 풀어도 되고. 이해됩니까? 사실은 요게 5학년 때 되면 평균과 가능성이라는 데서 우리가 이렇게 배우는 부분이야. 이게 평균을 내는 방법. 그치? 근데 그런 거 우리 몰라도 그림을 머릿속으로 상상해가지고 풀어낼 수 있잖아. 3학년에도. 오케이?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문제를 잘 관찰하고 해석해서 적용하는 거. 문제를 보면 문제를 잘 읽고 꼼꼼하게 그리고 개념을 생각하는 거 이제 물의 양들을 머릿속에 이렇게 그림으로 떠올리면 되겠지? 그래서 이렇게 풀어내면 되겠다. 오케이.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